자, 여기는 전북 정읍입니다. 대한민국 전북특별자치도 남서부에 있는 시고 부안과 김제에 맞닿아 있으며 동쪽으로는 순창, 완주, 임실군이 접해 있습니다. 자, 정읍시 인구는 십만 명 정도 되고요. 네, 면적은 육백구십삼 킬로미터, 제곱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자, 지금은 쌍화차 거리입니다. 쌍화차 거리. 정읍시 장명동 일대 쌍화차 거리는 정읍경찰서와 정읍세무서 사이에 있는데, 아, 쌍화탕, 쌍화찻집이 모여있는 특화거리를 얘기합니다. 약 백삼십 미터에 또 사백오십 미터 사이로 보이는 쌍화차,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쌍화차 거리를 조성했다고 합니다. 네. 자, 그리고 정읍의 구경입니다. 구경.